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랜 뉴스입니다. 서울 시민들의 태양광 설치 신청부터 사후관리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서울에너지공사 태양광 지원센터가 지난 십이일 정식 출범했습니다. 시민들의 상담, 문의를 담당할 태양광 콜센터와 권역별 지원센터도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태양광 지원센터를 통해 시민의 참여를 이끌어냄으로써 이천이십이 년까지 서울시 백만 가구에 태양광을 보급하고 태양광 설비 용량 일 기가와트를 달성해 나가는 것이 핵심 목표입니다. 서울시는 태양광 지원센터 출범에 따라 에너지 소비 도시에서 에너지 생산 도시로 거듭나게 됩니다. 공사는 이천십팔 년 서울시 내 십이만 오천 가구 등 총 팔십 메가와트 용량의 태양광을 보급하는 추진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주택 태양광 외에도 공공부지 등을 활용한 대용량 태양광 발전소 건립 역시 박차가 가해질 전망입니다. 또 태양광 지원센터는 태양광 보급의 핵심 기지 역할을 맡게 됩니다. 현재 만 육 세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 등 일 인당 연간 칠만 원 한도로 문화바우처 카드가 지급되고 있습니다. 전주시의회 허승복 의원은 문화 접근성을 위해 청소년들에게도 지급하자고 주장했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문화 바우처 제공 대상을 확대해 청소년의 문화 접근성을 높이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전북 전주시의회 허승복 의원은 십이일 제삼백사십팔 회 임시회에서 기초생활수급자와 저소득계층에게 지급되는 기존 문화바우처 사업을 확대해 청소년에게도 바우처 카드를 제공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청소년 전체 문화 바우처 카드가 제공되면 서울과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청소년 관련 문화 행사들도 전주시를 향하게 될 것이며, 그러한 것은 전주시의 청소년들에게 더없이 좋은 문화 환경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이날 허 의원은 전주시가 청소년 정책에 좀 더 관심을 기울이고 관련 예산을 늘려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케이랜 김경모입니다.
대전광역시는 지난 십이일 지방자치연구소 등과 이천십팔 년도 보육교직원 역량강화 교육 지원을 위한 협약식을 가졌는데요. 오늘부터 유월 이십팔일까지 교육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교육은 과정별로 삼 일에서 칠 일 동안 이루어지며 시간은 열다섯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까지 분야별 특별 전문 강사가 진행합니다. 특히 이번 협약을 통해 보건복지부와 고용노동부의 국가인적개발 컨소시엄 연계 사업을 활용함으로써 최근 보육 트렌드를 반영한 교육을 지원합니다. 한편 대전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십칠억 원의 교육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를 얻었습니다. 전주 시내를 관통하는 전주천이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전주의 이미지까지 해치고 있는데요. 전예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북 전주시에 있는 자연 중심 생태하천인 전주천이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근처 자연생태박물관 앞에 흐르는 전주천이 제대로 관리가 안 돼 생태하천임을 무색해 하고 있습니다. 전주 시내를 관통하는 전주천은 복원 전까지 콘크리트 제방과 주차장, 각종 생활 오폐수로 사후급수 하천에 머무르던 상태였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오 년에 걸쳐 오염원을 제거하고 둔치식생과 어류 서식처를 복구했습니다. 또한 콘크리트 제방은 수많은 돌을 망태로 덮어 만든 자연 제방으로 대체해 성공적 생태하천으로 꼽혀왔으나 최근 들어 하천 내 쓰레기 수거 등이 제대로 안 되면서 도시 이미지마저 흐려놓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시민들은 사랑받는 하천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사소한 주변 환경부터 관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완산구 관계자는 쓰레기 수거를 매일 하고 있다고 했으나 현장의 모습은 전혀 달랐습니다. 케이랜 전예은입니다.
경기도와 수원시가 광교 신청사 건립에 따른 현 경기도청사 인근의 공동화 방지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남경필 경기지사와 염태영 수원시장은 지난 십이일 경기도청 주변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두 기관은 오백억 원을 투입해 경기도형 도시재생사업, 수원도시 르네상스 사업 등 도청사 주변 네 개 도시재생사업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차질 없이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형 도시재생사업은 매산동 사십삼만 팔천 제곱미터에 문화와 역사탐방로, 공유적 시장경제 실현을 위한 청년특구 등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한편 도는 네 개 도시재생사업에 팔십칠억 오천만 원을 지원할 예정이며 경기도형 도시재생사업은 도가 직접 사업관리에 나섭니다. 지난해 유월 문재인 대통령이 가야사 복원 필요성을 제기했었죠. 이에 전북 가야가 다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올해 구십이억여 원의 사업비를 확보해 쉰세 개의 발굴 사업을 진행합니다. 장소라 기자입니다.
양호남 화합의 핵심 키워드로 떠오른 가야가 재조명되면서 전북가야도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전북도는 올해에만 구십이억 칠천만 원의 사업비를 확보해 일곱 개 시군 전북가야 관련 사업을 진행합니다. 전북가야 유적은 고분, 제철유적, 봉수, 산성 등 모두 육백구십 개가 발굴 및 정비 등의 대상입니다. 전북가야는 장수가야와 남원가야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전북가야의 핵심 지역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오는 삼월 말 전북 남원의 두락리 유곡리 가야 고분군이 국가지정문화재로 지정됩니다. 또한 지금까지 발견된 봉수대 육십팔 개의 최종 종착지가 장수가야를 향하고 있어 학계는 장수가야를 전북가야의 도성이 있었던 곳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전북문화유산과 심수영 주무관은 전북가야 복원에 최선을 다해 전북가야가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랜 장소라입니다.
대형마트들이 지역 곳곳에 진입하며 골목 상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환원은커녕 지역 자본을 수도권으로 이전시키고 있는데요. 이에 전주시의회 이완구 의원은 대형 유통기업의 지역기여 실적을 공개하라고 주장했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대형 유통업체들이 마트 등을 앞세워 골목 상권까지 위협하자 상생 방안을 찾아야 한다는 주장이 전북 전주시의회에서 제기됐습니다.
대형 유통업체들은 여전히 지역사회의 환원은커녕 지역사회와 상생하려는 노력조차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전주시는 앞으로 업체별 지역 기여도 현황을 공개할 방침입니다. 전주시는 이달 안으로 지역 유통상생위원회를 신설해 지역 기여 목표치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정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방안을 통해 유통업체의 지역 기여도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케이랜 김경모입니다.
전북 남원시가 주촌천 생태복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지만 행정 절차가 미뤄지는 바람에 착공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전북 남원 지역의 대표 하천인 주촌천 생태하천 복원사업의 하천 기본계획 수립이 늦어지면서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남원시는 노암동 롯데슈퍼에서 어연 목기단지에 이르는 주촌천 삼 점 사오 킬로미터에 오염 퇴적물 준설, 친환경 호안정비, 콘크리트 보를 철거해 생태하천을 만들 계획입니다. 시는 주촌천과 한파천 일원에 국비 사십이억 오천만 원을 포함해 총 사업비 구십오억 원을 들여 이천이십 년까지 시민과 함께하는 생태친수 공간을 조성키로 했습니다. 시는 이를 위해 지난해까지 실시설계와 행정 절차를 마무리 짓고 올해 삼월 본격 착공에 들어갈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하천 기본계획 수립을 맡고 있는 익산지방 국토청의 행정 절차가 미뤄지는 바람에 착공이 미뤄지게 됐습니다. 익산국토청 하천계획 담당자는 오월 정도 지방하천 심의가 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월 정도 지방하천 심의가 나면 심의위원들의 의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한 유월 정도, 칠월 정도에는 고시가 가능하거든요.
남원시는 이에 따라 하반기부터 공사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랜 전예은입니다.
오늘의 브리핑 뉴스입니다. 경상북도가 도가정위탁지원센터와 함께 가정위탁 아동에 대한 서비스 제공과 일반 가정위탁 활성화에 나섭니다. 도는 올해부터 문화버스와 꿈의 버스를 운영해 위탁 아동의 문화향유 기회와 자립 역량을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이달 중순부터 승합차를 활용해 대리 위탁 아동과 농어촌 지역 위탁 아동 위주로 문화버스를 운영합니다. 문화버스 운영을 통해 아동들이 역사 탐방이나 뮤지컬 등 다양한 체험 기회를 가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기도 고양시가 제일 회 지방정부 일자리 정책 박람회 및 제십사 회 대한민국 지방자치 경영대전에서 지역 경제 분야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전국 백일 개 광역 기초지방자치단체가 참여한 가운데 서류 심사와 현장 실사 등 수상단체가 결정됐는데요. 고양시는 시민안전 최우선의 도시 고양을 주제로 시민안전 최우선 원칙 시정 운영과 고양형 안전도시 구축 등을 발표해 심사위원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북 진안군이 차세대 에너지 자동차로 떠오르고 있는 전기자동차 수요 촉진에 나섭니다. 군은 전기자동차 아홉 대에 한해서 차량 성능에 따라 최대 천팔백만 원부터 최저 칠백만 원까지 보조금을 차등 지원할 예정인데요. 신청 기간은 다음 달 이 일까지며 희망자는 전국에 있는 전기차 판매점에 방문해 희망 차종을 신청하면 됩니다. 진안군은 지원 기준을 사 단계로 설정해서 사회 취약계층의 사십 퍼센트를 우선 배정한 후 순위별로 대상자를 선정할 계획이고요. 자세한 사항은 진안군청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케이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